우리에게 있는 문화유산을 잘 활용하는 건 우리에게 맡겨진 참 중요한 과제인데요. 안동에는 문화유산이 정말 많습니다. 이렇게 계속 말하고 계신 것처럼요. 그런데 대부분 흩어져 있어서 연속성이 떨어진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안동의 문화유산은 어떻게 연계하면 좋을까요?
예, 우리 안동의 뭐 문화유산이 정말 여러 군데 이렇게 나눠져 있다 보니까 이렇게 활용하는 데 굉장히 큰 어려움을 이렇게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안동시에서도 이래 관광 거점 도시 육성 사업으로 인해 가지고 원도심하고 이제 월영교 권역을 묶고, 그다음에 이제 도산 권역, 하회 권역 이렇게 해서 아, 이렇게 육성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게 지역으로 구분을 하다 보니까 홍보나 또 혹은 스토리텔링 하는데도 많은 애를 먹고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봤을 때 우리 안동의 유산들을 좀 테마로 이렇게 연계해서 만들어내는 게 좀 중요하다. 예를 들어서 이제 독립 관련해서는 뭐 임청각이라든지 혹은 경북 독립기념관이 있는 내암마을, 그다음 뭐 풍천의 가일마을, 이육사 기념관 해서 이렇게 어, 독립적인 테마로 묶고, 그다음에 우리 뭐 한국의 산사, 그다음에 서원, 이 같은 종류의 주제별로 해서 순회할 수 있는 그런 상품을 기획을 한다든지 하면 보다 더 접근이라든지 이해도 높여 나갈 수 있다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세계유산 분야만 보면 제가 이 질문 자체가 처음에 좀 이해가 잘 안 되긴 했었어요. 왜냐하면 연속성이 부족하지는 않거든요.
음,
하회마을 같은 경우는 세 카테고리가 다 연결돼 있는 유산이고요.
그렇네요.
도산서원 같은 경우도 지금 만인의 청원 만인소가 거기서 나왔고요. 또 편액들이 다 세계 기록유산이고, 그 장판각에 있었던 그 유교책판이 다 지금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 등재가 돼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그분들이 지금까지 지켜왔던 모든 전례들이 아직까지 어떤 등재나 유산으로 지정받지는 못했지만 무형유산적 요소들을 가지고 있거든요. 문제는 뭐냐면 유네스코의 어떤 유산 정책, 그리고 그 이전에 일본이 만들어 놓은 유형유산, 무형유산 혹은 뭐 무슨 뭐 기념물 이런 어떤 것 카테고리를 갈라놓은 정책 때문에 이걸 하나로 보는 눈이 굉장히 부족했다는 게 더 큰 문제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하회마을은 사실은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만들어낸 문화가 세계유산이거든요.
네.
그 문화는 당연히 기록도 있고 무형유산도 있습니다. 도산서원이 서원으로서 그렇게 오랫동안 유지시켜왔던 가장 중요한 어떤 그 기능은, 그리고 그네들이 한 사회에서 어떤 그 유교적으로 굉장히 침잠된 사회를 만들 수 있던 굉장히 중요한 이유는 다양한 어떤 그 강학과 그 선현들의 어떤 존모의식 이런 것들이 살아 움직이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러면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지금 어떻게 묶을지에 대한 고민들이 좀 필요하고요. 이러한 연속성을 우리가 어떤 방식으로 드러내고 동의를 얻어내고 공유할 수 있도록 만들 건가에 대한 고민들이 조금 필요한 게 현실적으로 더 급하다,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사실 그 부분에서 제가 가장 좀 하고 싶었던 얘기 중에 하나가 뭐냐면, 예를 들어 도산서원에 갔을 때 건물만 설명하면 사실 오 분이나 십 분이면 끝이 나죠. 각각 가지고 있는 그 기록유산이나 또 그 속에 들어있는 굉장히 많은 어떤 기록을 통해서 얻어낸 스토리들이 이야기되기 시작하려면 한 시간에서 두 시간이 머물 수 있는 공간으로 바뀌게 되고요. 그 어떤 그 무형적 요소들을 체험하고 배우는 과정들이 되면 하루 종일 도산서원에 묶어둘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시각을 가지고 좀 도산서원을 안내하시는 분들부터 시작해서 또 도산서원 정책을 만드시는 분들의 눈과 시각이 조금 바뀔 수 있도록 교육도 하고 또 어떤 연구를 통해서 그 기반들을 좀 만들어내기도 하고 이런 것들이 현실적으로 조금 더 필요하다라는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이게 연계성이 떨어진다가 이 세계 유산 간의 연계성이라고 하는 측면보다는 저는 대중의 눈높이에서 보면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보통 사람들이 세계 유산을 관광으로 간다. 거기서 뭐 가치도 배우고 하지만 빠지면 안 되는 게 있습니다.
뭘까요?
먹는 겁니다.
아, 중요하죠.
먹는 건데 어, 최근에 그 요식업계에 있는 백종원 씨가 시장의 옛 모습을 보여주지만 실제 시설은 가장 현대적으로 만들겠다.
네.
그 시장에서 추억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맛있는 걸 먹고 가는. 근데 안동에 오는 많은 분들이 세계유산 보고 갔다가 밥은 어디서 먹는지 아십니까? 안동 찜닭 먹으러 옵니다.
아.
이게 연결하기에 너무 거리가 상대적으로 떨어져 있다. 저는 유산의 가치가 떨어져 있다기보다는 실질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공감하기 위해서 좀 편의적인 측면에서 강력하게 좀 연결시켜줄 필요가 있지 않을까. 안동의 뭐 대표 음식물이나 함께 나누어 먹고 기억할 수 있는 것들도 좀 결합을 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문화유산길에는 이미 연속성이 가득한데 이제 그걸 사람들한테
네.
네.
알려줄 수 있는 계기가 필요하겠네요.
네, 도산서원 갔다가 찜닭 먹고 나서 다시 하회마을 가는 이런 분들을 보거든요.
어, 힘들죠.
네. 네.
네.